오늘은 또 무슨 일이 우연처럼 일어날까? 복잡한 차도 지나 떠나는 조금 다른 일상 집순이 제이.
뭐죠? 유튜브를 왜 여기서 찍고 계시죠? 아! 샤칠꾼.
얘랑 놀고 있어봐. 나 시키고 올게.
얘 뭐 말해? <laughs>
찍고 있었어? 안 찍었어?
아니, 할 말이 없어.
아무 말도 안 했어? 왜 아무 말도 안 했어? 왜? 왜? 뭐? 왜? 뭔데? 뭐가? 왜? 뭔데?
평소에는 뭐야 공부하고 있었는데 게임하고 있었는데 딱 하필 오늘 찍네.
어. <laughs> 왜?
<laughs> 혼자 오늘 안 오고.
뭐 어제는 뭐 같이 놀자 뭐 저랬다 어쨌다 뭐.
아, 그러니까 딱 꼬치집만 오네.
어?
딱 꼬치집만 와.
아, 꼬치집만?
제대로 안 보여.
아, 딱 카메라가 주인을 알아봐.
신기하다.
오늘 공부양 많아?
평소랑 똑같아.
어?
평소랑 똑같아. 아니야, 많아.
많아?
<laughs> 왜?
나 강의 하나 남았어. <laughs> 분량. 오늘 할 분량.
목표는 크게 잡을수록 좋아. <laughs> 이틀치를 하면 되네.
이틀치? 어디 가나요?
우리요? 꼬치에 소주는 딱 반병 먹으러 갑니다.
너네가 잘못 간 거 아니야?
뭔가 보다. 유튜브 찍어?
응.
네, 없을 리는 없는데.
뭐야.
뭐 하는
관종인가 봐.
쟤 왜 저래?
왜 저래?
<laughs> 여러분, 큰일 났어요.
그게 아 뭐라고 설명해. 너네 지금 어디야? 너네 지금 뭐 보이냐?
배 아파요.
응원?
아, 좀 적나라하네. <laughs>
<laughs>
바닷가 아니야?
꼬치집이 문을 닫아?
어.
그럴 리가.
그 옆에 순댓국이나 이런 거라도 있지 않을까? 거기서 수육 시켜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하다.
아니 뭐 그럼 뭐 너네는 너네 알아서 정해. 우리 따로.
아, 오늘 설날이랬지?
뭐야?
연휴.
그러니까 그래서 닫았나?
있으니까 다른 데도.
수육 이런 거 시켜서 먹을까?
그냥 네가 수육이 먹고 싶은 거 아니야? 좀 더?
수육은 탄수화물 아니라서 <laughs> 괜찮아.
그냥 꺼져. <laughs> 제발 꺼져.
<laughs>
맞아 이거?
줌.
근데 카메라가 신기하다.
안녕.
되게 잘 나온다.
서영이에요. <laughs> 떡볶이라니까 떡볶이로 보여.
숙소가 중요하다.
이거 그냥 깍두기 아니야?
사람이 중요하지.
그렇긴 한데, 아, 이게 소스가
잠을 잘 수 있나?
거의.
모자, <laughs> 뭐야.
들고 가야지. 하룻밤에.
뭐야? 어머나 세상에. 기본 캠으로 찍어.
엄마 고기 먹고 싶어요?
뭐 먹지?
너무 입구가 좁아.
아, 뭐 먹지?
아, 나 이런 거 검색 잘 못하네.
나도 못해.
나 카메라 켜기가 무슨 말을 못하겠어.
또 다른 너를 발견하게 되지.
어. <laughs> 아,
목소리도 바뀌어줘야 돼. 그래야 약간 평상시 같지 않고 착한 말만 쓰게 돼.
참고할게. 어디 먹고 싶어, 누나?
뭘?
뭘 먹고 싶어?
나 몰라. <laughs> 이 바보. <laughs>
누나 되게 얄밉다. <laughs>
쿵짝이 잘 맞는다. 쿵짝. 카메라를 들고 나오지 그랬어.
그러게. 아, 근데 오히려 더 복잡할 것 같아. 내려서.
언제 노래 잠깐 꺼주면 안 돼?
딱 맞는데.
아, 미안. 아, 틀어도 돼.
<laughs>
언제 해봐. 싹 다. <laughs>
'Cause I'm in the dark tonight. Watch me bring the fire, set the night alight. Hey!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. I might light it up like dynamite.